창세기 이십삼 장은 사라의 죽음과 장례를 기록하고 있고, 이어지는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삭의 결혼 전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라는, 사라는 그 아들 이삭이 결혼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즉 손주를 안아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이삭이 사십 세에 결혼했어요. 아브라함의 나이로 백사십 세, 사라의 나이로 백삼십 세에 이삭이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백이십칠 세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라가 죽고 나서 삼 년 후에 이삭은 결혼한 겁니다. 그런데 이삭이 결혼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종이에요. 이 종을 수식하는 구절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 아브라함의 집 모든 소유를 맡았다라는 것이고요. 둘째로 늙었다라는 거예요. 즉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늙기까지 오랜 세월 동안 아브라함의 집에 있으면서 아브라함의 신복 역할을 하면서 아브라함의 집 모든 소유를 관리했던 청지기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기고 일임할 정도로 그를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는 데 있어서도 그에게 모든 전권을 위임했던 거예요. 오랜 세월 동안 그는 변함이 없었어요. 오랜 세월 동안 그는 여전히 신실하고 충성했어요. 그만큼 아브라함은 이 종을 믿은 겁니다. 신뢰한 거예요. 그 종이 보는 눈은 아브라함이 보는 눈과 같았어요. 아브라함의 마음이 그 종의 마음이었고 아브라함의 생각이 그 종의 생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 종 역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삭의 아내를 택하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종 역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따라 할례를 받았죠. 아브라함도 구십구 세 때 할례를 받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때 이 종 역시 할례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이 되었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모든 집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거든요. 이 종 역시 마찬가지죠. 그 정도로 오래되고 신실하고 오랜 세월 동안 변함없이 충직하고 진실했던, 그리고 정직하고 순수했던 사람이 바로 이 늙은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늙은 종이 왜 더욱 위대하냐 하면, 한때는 아브라함이 이 사람을 자신의 상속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후사에 대해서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엘리에셀은 원래 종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이 자신의 상속자로 생각할 정도로 신실하고 충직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자신의 양자로 삼으려고 했어요. 종이었지만 양자로 삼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그를 양자로 삼아 자신의 후계자로, 자신의 상속자로 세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정한 거죠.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 나타나셨을 때 나의 상속자는 이 엘리에셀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반드시 내게서 날 씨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지 않았어요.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엘리에셀이 몰랐을까요? 아브라함이 자기 혼자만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엘리에셀에게 십중팔구 말했겠죠.
그는 분명 종의 신분이었습니다. 종은 노예예요, 노예. 하지만 한때 그는 아브라함의 양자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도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그러죠. 적어도. 그런데 어쩌면 인생에 있어서 단 한 번밖에 없는 그 기회, 아브라함의 양자가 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면천할 수 있는 교회, 기회, 그리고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하나님께서 차단해 버리신 거예요. 엘리에셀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엘리에셀 입장에서 본다면요, 아브라함이야 자신의 후계자가, 자신의 아들이 생긴다는 그 소식을 들으면 기분이 좋겠지만 엘리에셀로서는 달갑지 않은 일이잖아요. 결국 엘리에셀은 이삭의 출생과 함께 아브라함의 양자가 될 수 있는 꿈을 포기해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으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자, 바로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그러면 그 이후에 엘리에셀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했을까요? 보통 사람의 경우는 상실감, 그리고 좌절감, 상처, 무력감, 그것으로 인한 분노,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이 속에서 마구마구 올라오죠. 자포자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삭에 대한 적대, 그죠? 이 저것만 없으면, 저것만 죽으면, 그렇죠? 어쩌면 이삭을 번제로 드리러 모리아산으로 갔을 때 엘리에셀 역시 동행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브라함의 충직한 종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삭이 번제로 드리러 간다는 사실 몰랐겠지만 아브라함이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으니까, 만약 알았다면 엘리에셀이 기뻐했을 수도 있어요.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하지만 그때 엘리에셀이 취한 태도는 놀랍습니다. 그는 끝까지 변함이 없었어요. 종이었어도 끝까지 종의 신분이었지만 원망이나 불평, 분노, 상처 받지 않았어요. 끝까지 신실했습니다. 양자가 될 수 있는 꿈을, 꿈이 좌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러한 희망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도리어 이삭을 주인으로 온전히 섬겨요. 오늘 본문 보세요. 엘리에셀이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이거 아브라함이 시킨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시킨 겁니까? 시킨 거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의 꿈, 좋은 믿음의 며느리를 좀 맞이하게 해다오. 아브라함은 그것만 가르쳐 일러준 거예요. 그랬을 때 엘리에셀이 스스로 독자적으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소망하잖아요. 신실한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로 신실하고 변함없고 충성됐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전 재산을 이 종에게 맡긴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가문을 이어갈 이삭의 아내를 이 종에게 부탁한 거고요. 그리고 이 종은 이삭을 여전히 주인으로, 내 주인이라고 말하잖아요. 이삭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엘리에셀이야말로 성경 속에 감추어진 보석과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종의 신분이었고 그 이름이 사람들에게 기억되지 않고 그 활약이 두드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가 아브라함의 집에 끼친 선한 영향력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엘리에셀 때문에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된 거예요. 엘리에셀로 인해서 야곱과 에서가 태어난 겁니다. 엘리에셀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생성될 수 있었던 거예요. 자신은 비록 종으로 남았지만 이삭을 시기하지 않고 도리어 이삭을 섬기며 이삭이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해 준 사람이 엘리에셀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우리 인생 속에서 꼭 있어야만 할 단 한 사람의 좋은 친구예요. 그런 존재입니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좋은 친구와 같은 존재, 이삭에게 있어서도 좋은 친구와 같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된 겁니다. 비록 그가 아브라함의 양자가 안 됐어도, 비록 그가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지 못했어도, 비록 그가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상속받지 못했어도 그는 끝까지 변함없이 신실한 종으로 아브라함과 동행했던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엘리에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처럼 되길 바래요. 엘리에셀처럼 되려는 사람은 드물단 말이에요. 물론 우리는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 이런 아브라함을 닮아가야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엘리에셀 같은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되는 것 역시 작은 일이 아니에요. 큰 인물도 중요해요. 아브라함처럼. 하지만 엘리에셀처럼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게, 성실하고 진실하게 충직하게 살아가는 삶, 그런 사람 역시 너무도 소중합니다. 끝까지 변함없고 믿을 수 있고 무슨 일이 생겨도 자신의 신실함을 잃지 않고 어떤 어려움 앞에서 내가 의지할 수 있고 나의 모든 것을 맡겨도 불안하지 않은 사람, 나를 대신해 어려운 문제를 부탁할 수 있는 사람, 내 인생에서 만날 단 한 명의 친구와 같은 그런 존재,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도 보석과 같은 사람이 있어요. 숨겨진 사람이 있다고요. 숨겨진 사람. 그래서 엘리에셀 같이 말없이 교회에 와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우렁각시처럼 말없이 교회에 와서 청소하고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없이 헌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엘리에셀처럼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보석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을 볼 때면 가슴이 뭉클해요. 사람은 저마다 자신을 드러내길 바래요. 그래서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칭찬받길 바라고, 그리고 자랑하길 원하고, 또 영광받길 원하고, 누군가에게 인정받길 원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으로서 뭐예요? 아, 이런 칭찬, 이런 걸 바라지 않는 사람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에게도 있어요, 그런 게. 저에게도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보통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한 단계 더 성숙한 사람은 엘리에셀처럼 자기를 감추는 사람. 이런 사람은 종의 자리에 있을 때나 서로 상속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변함이 없어요. 내가 상속자가 되지 못했다 할지라도 변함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나를 상속자로 양자로 삼을 것처럼 하다가 이삭이 태어났을 때 자신을 양자로 택하지 않고 그저 종으로 놔둬도 그는 아브라함에게 신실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양자 되는 것을 막았어도 원망하지 않아요. 보석 같은 사람이, 감추어진 사람. 저는 이렇게 감춰진 사람이 우리 교회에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감추어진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감추어진 사람, 보석과 같은 사람이에요.
자기를 드러내진 않지만 그 보석과 같은 신앙이 내뿜는 향기는 은은하게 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수고와 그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지탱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교회가 유지될까? 물론 성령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 성령 하나님이 이 보석과 같은 사람을 통해서 유지되게 만든다고요. 그래서 저변에 깔리게 되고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엘리에셀 같이 감춰진 사람들, 그들의 노력과 헌신과 수고 때문에요. 주일 예배가 끝나면 다들 그냥 가잖아요. 다들 가지만 주보를 줍는 사람도 있어요. 다들 가지만 쓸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아브라함의 집이 복을 얻은 것처럼 우리 교회 역시 유익을 얻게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 우리 교회가 풍성한 열매를 맺고, 나로 인해 많은 성도가 위로와 힘을 얻고, 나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